자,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우선은 fx, gx가 0으로 가는 걸 이용해서 얘를 구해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럼 나는 뭐냐? 지수법칙 봐봐요. A의 m제곱 마이너스 n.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는 뭐야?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고, 얘는 A의 m제곱, A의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나는 얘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는 거야. 2에, 자, 어떻게 생겼냐면 2의 fx, 2의 gx에서 2의 fx를 나눈 거는 이렇게 볼 수 있겠지. 2의 gx 빼기 fx 위에처럼. 무슨 얘기인지 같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의 극한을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얘의 극한을 구해주세요. 얘랑 같은 얘의 극한을 구해주세요. Gx 빼기 fx. 얘의 극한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를 구해야 되는데 나는 얘를 이용할 거야. 얘 fg. 자, 그러면 나는 얘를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2에, 자, 얘를 이용할 건데 어떻게 이용할 거냐, 선생님이. 자, 얘를 우선은 fx를 선생님이 이렇게 놔볼게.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fx, gx 하면은 요렇게 약분되면서 gx가 표현될 거야. 그치? 자, 그렇게 하고서 빼기 1 해주면 어허, 요렇게 돼서 gx 빼기 마이너스 fx 나오는 거지. 얘를 요렇게 바라봤어요. 됐어? 이렇게 분배하면 약분돼서 gx 나오고요. 마이너스 fx. 자, 그러면 뭐의 극한을 아냐면, 자, 뭐의 극한을 알아요? 얘가 어디로 간대? 0으로 간대. Fx, gx가 x가 무한히 갈 때 얘가 0으로 간대. X가 무한히 갈 때 이 부분이 어디로 간다고요? 0으로 가는 거예요. 0. 그러면 0 빼기 1, 얘는 어디로 가겠어요? 마이너스 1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1. 무슨 얘기인지 같습니까? 자, 그러면 자, 얘는 극한값이 어디로 갈 거냐 봤더니 2에 fx는 어디로 간대? Fx는 무한히 가잖아. Fx는 무한히 가니까 얘는 무한히 가고요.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여기로 갈 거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2의 무한대분의 1 여기로 가겠네. 그치? 분모가 계속해서 커져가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겠다는 거야. 됐어요?